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우리를 매료시키는 과일, 복숭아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복숭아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영양 덩어리입니다. 1. 피부 탄력. 복숭아에는 비타민 A, C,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탄력 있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 장 건강. 복숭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고혈압 예방. 복숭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4. 노폐물 배출. 복숭아는 수분 함량이 높아 갈증 해소에 좋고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여름철 상큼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복숭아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몸이 찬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복숭아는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훌륭한 과일입니다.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몸에 좋은 소식을 많이 전해드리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